토투바나 키핑 풀업이나 버터플라이 풀업은 킵 스윙 혹은 keeping 스윙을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여기서는 keeping 스윙이라고 하겠습니다. Keeping 스윙은 아치와 hollow 자세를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치 자세 때 나타나는 어깨 통증이나 부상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치 자세를 취할 때 아치 자세를 만들고 몸을 펴는 힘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반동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겠지요. 그러니까 hollow 자세 한 다음에 아치 자세로 넘어갈 때 이걸 이렇게 내가 몸을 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펴버리는 겁니다. 저는 몸을 펴는 힘으로 아치 자세를 만들면 어깨 통증이나 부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몸을 펴는 힘으로 아치 자세를 만들면 keeping 스윙으로 발생하는 반동의 힘을 어깨 근육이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Keeping 스윙을 하면 몸이 앞뒤로 움직이는 힘이 발생합니다. 몸이 앞뒤로 움직이는 힘은 근육의 힘도 있지만 반동의 힘도 있습니다. Hollow 자세를 취한 뒤 아치 자세를 취하는 타이밍이 오면 몸은 반동에 의해 앞으로 나가려는 힘이 발생합니다. 이때 어깨 근육은 앞으로 나가려는 힘의 반대 방향으로 힘을 써야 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아치 자세를 취할 때 hollow 자세를 유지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몸이 앞으로 나가는 힘에 근육이 저항해서 반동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hollow 자세 취한 다음에 아치 자세로 넘어갈 때 내가 몸을 이렇게 펴버리면 가뜩이나 몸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힘이 발생하는데 내가 몸을 이렇게 펴버리니까 이 앞쪽 근육에서 제어를 잃어서 이 어깨에 자극이 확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하에 아예 근육이 무능해지는 상태가 돼버리는 겁니다. Hollow 자세는 복근이나 허벅지 근육을 비롯해 광배근, 전거근의 힘으로 몸을 웅크리는 동작이잖아요. 아치 자세를 취하는 타이밍에 몸을 웅크리는 힘인 hollow 자세를 유지해야지 반동에 의해 발생한 몸이 앞으로 나가는 힘을 어깨 근육이 저항해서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어 종국적으로 어깨 통증이나 부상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치 자세를 취할 때 몸을 펴는 힘으로 아치 자세를 만드는 것은 마치 몸을 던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몸 전면부 근육에 힘을 풀고 아치 자세를 취하면 마치 몸을 앞으로 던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되면 몸에 작용하는 힘을 근육이 아니라 관절이 버텨야 합니다. 반대로 근육에 힘을 주면 관절이 부담할 힘이 줄어들어 결과적으로 관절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아치 자세를 취하는 타이밍이 왔을 때 hollow 자세를 유지하려고 해야 앞으로 나가는 힘에 반동의 힘을 근육이 제어하게 되어 관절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관절이 버틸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근육도 한계가 있지만 근육은 회복이 빠른 반면 관절은 회복이 느리거나 안 됩니다. 따라서 몸에 작용하는 힘을 최대한 근육이 버텨내야 어깨를 비롯한 관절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근육이 최대한 버텨야 근육이 성장하면서 근력을 포함한 체력이 좋아집니다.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 운동하지 다치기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은 없으시잖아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hollow 자세를 유지하면서 아치 자세를 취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hollow 자세를 유지하면서 아치 자세를 취하면 반동이 잘 안 생기지 않나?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저의 의견은 신장성 수축으로 아치 자세를 취하면 어깨 안정성을 최대화하며 반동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신장성 수축은 근육에 힘을 준 상태에서 근육의 길이가 늘어난 것을 뜻합니다. 신장성 수축과 반대로 근육에 힘을 주지 않는 상태에서 근육의 길이가 늘어난 것을 이완이라고 합니다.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이완되면 관절과 같은 수동적 구조물이 몸을 지탱하게 되면서 관절에 손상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운동을 할 때 근육을 이완하지 않고 신장성 수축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부상 예방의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고려사항은 keeping 스윙에서도 똑같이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신장성 수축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부상 예방 차원에서도 효과적이지만 퍼포먼스 측면에 있어서도 효과적입니다. 근육이 고무줄과 같이 탄성을 갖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육이 가진 탄성의 특징을 완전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운동할 때 이완이 아니라 신장성 수축을 해야 합니다. 신장성 수축 이후 단축성 수축이 일어나면 근육이 가진 탄성의 특징으로 인해 더 강한 수축력으로 몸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를 keeping 스윙에 적용하면 아치 자세에서 다시 hollow 자세로 넘어올 때 아치 자세에서 신장성 수축이 잘 일어났다면 hollow 자세로 넘어올 때 보다 큰 힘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keeping 스윙을 할 때 반동을 만들기 위해서는 몸 전면부 근육의 이완이 아니라 신장성 수축의 아치 자세를 만들어야 한다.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keeping 스윙 할 때 hollow 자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치 자세로 넘어가죠. 이때 hollow 자세는 이 앞에 쪽에 힘이 들어오는데 이 힘을 유지한 채 이렇게 근육이 늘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아치 자세 넘어갈 때 이 힘을 이렇게 풀어버리면 안 돼요. 여기 힘이 없이 그냥 늘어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Hollow 자세의 신장성 수축으로 만들어진 아치 자세는 이완과 비교했을 때 근육의 탄성으로 인해 어깨 부상 위험을 더 낮출 뿐만 아니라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데에도 더 효과적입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신장성 수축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힘이 좋다고 꼭 유연하지 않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장성 수축을 최대한 길게 해야지 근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신장성 수축이 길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근력보다도 근육을 조절하는 능력이 좋아야 합니다. 근육을 조절하는 능력이 좋아야지 근육에 힘을 준 채 근육의 길이를 끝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keeping 스윙의 동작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단순히 힘뿐만 아니라 근육의 조절 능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근력이 좋으면 신장성 수축을 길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근육 조절 능력이 신장성 수축에 더 도움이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Hollow 자세 때 사용되는 근육은 허벅지 근육, 복근, 광배근, 전거근 등이 있을 겁니다. 이 근육들의 근력도 키우면 keeping 스윙의 동작 크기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신장성 수축을 최대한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되는 것은 근육의 조절 능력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운동하시면 보다 운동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운동하면 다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야 할까요? 저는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몸을 더 잘 움직이고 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시행착오로서 작은 부상들이 발생할 수는 있으나 부상 경험으로 새로운 방식을 찾아야지 부상을 그저 당연하게 생각하고 기존의 방식을 고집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죽을 때까지 써야 하는 몸, 부상에 유의하시고 안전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